참고로 제가 이거는 교보문고에 가서 샀는데요. 제가 교보문고에서 이번 새로 나온 멜론님의 그 기사단 이걸 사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. 재고가 아예 안 떠요. 그래가지고 못 샀어요. 근데 그냥 가면 좀 그래서 집사님 거랑 이거 집사님 대저택이랑 이거 중에서 어떤 거 할까 고민하다가 이걸로 정했고요. 돈이 없었어요. 죄송합니다. 지금 이것 때문에 얘를 선택한 거거든요. 진짜. 아, 이거, 이거 디지구나, 디지. 디지도 이렇게 슬슬, 슬슬. 어, 아, 그냥 흘려서 자, 이 스티커. 안 사실 거네. 이 스티커가 어디에 있을지 찾아봅시다. 찾았다. 홀로그램! 홀로그램이었어. 그건 몰랐는데. 자, 홀로그램 밑에 적혀있구나. 아, 너무 예쁘고 귀엽고.
진짜 너무너무 가지고 싶었던 거였는데 전에 제게는 이분이셨습니다. 전 구제게, 전 제게. 그러나 지금 제게는 이분이십니다. <laughs> 아니, 공포 게임을 하시는 분인데 소리 지르는 게 이런 말 하면 안 되려나? 살짝 귀엽으신 거예요. 어, 그래서 팬이었습니다. 책상이 조금 더러워서 괜찮아요. 대충 한 번만 해볼까요? 앞에서 나이트메어 나는 소요. 꿈의 악마의 꿈 탈출기도 봤어요. 꿈 탈출하는 것도 제가 지금 이십칠 화까지 보고 제가 지금 이십팔 화를 기다리고 있다고요. 근데 진짜 예지 질투 예지몽 반복. <clears throat> 그럼 제가 전에 악몽을 봤던가요? 이 부 나이트메어 마음에 들까요? 저 그리고 오늘 예지몽 봤어요. 저번에 밤에 오늘 오늘 제가 한 제가 양영실을 열 거예요. 예지몽 건데 그럼 텔레비전 건갑니다. 아니 전 다 좋지. 뻥이고 전 다 좋고요. 다 좋고요. 하지만 저에게는 텔러입니다. 하지만 지금 그리고 있는 그림은 사이클입니다. 모르겠어요. 저는 사순이를 보고 사순이가 그리고 싶어서 아 진짜 한 번만 안쪽만 읽어볼게요. 그림 그리신 분이 뭐 엄청 잘 그리셨었대요. 우와. 우와. 캐릭터 소개. 오.
잠시만요. 녹차 확인 양. 저 민트 초코 좋아하는 건 인정. 그러나 녹차 싫어할 수도 있죠. 싫어할 수도 있지. 전 녹차 완전 좋아하고 민트 초코보다 좋아하고요. 전 반민초. 사랑 귀엽지 않은 거. 돈 번, 돈 버는 거 좋아해요. 저도, 저도 이건 좋아해요. 아니, 좋아하긴 합니다만. 너무 그, 너무 가까이 찍다. 제가 이걸 일 권을 샀어야 되는데 일 권이 없어가지고 이 권부터 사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앞에네요. 몰라요, 제가. 아무튼 그냥 좋답니다. 십 페이지만 찍까. 꿈을 훔쳐가다니. 도영이가 꿈 꿈을 왜 가져간 거지? 그래서 우리가 꿈의 기억을 찾을 수가 없었구나. 뭐야, 도영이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건데? 뭐야, 도영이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건데? 도영 학생이 감정 없이 행동을 시작한 게 대략 언제부터죠? 아, 그게 아마 작년 가을쯤부터였을 거야. 그러면 그때쯤 기억을 살피고 조금 좋게 변한 게 있을 거예요. 샤! 그래. 되게 재미있게 보셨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아, 참고로 구독자 오십 명 되면 라방도 낄 생각이에요. 자, 그때는 이런 거 만화책을 더 사와서 읽을 예정이고, 근데 잘 만화책은 아직 정해지진 않았지만 오늘 벌써 대서특, 대서특 사고 싶고, 그리고 새로 나온 그 기자단 사고 싶, 사고 싶거든요. 그럼 그때 그걸 볼 수도 있고 다른 걸 볼 수도 있는데 교보문고에는 지금 별로 없거든요. 정량이 교보문고는 벨 나오는 거로는 이 권과 삼 권 얼렁뚱땅 타워 탈, 탈출기와 오싹오싹 무서운 무서운 기가 있더라고요. 두 개 다 사고 솔직히 영에서 네 권이라고 해봤자 그래도 충분하지 않은 못 샀고요. 그럼 다음 영상 나중에 봐요. 될 수 있으면 또 올릴게요.